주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충주 봉세수도원에서 수도하고 있는 강문호 수도사입니다. 1년 반 전 여기에 들어올 때 저는 수도원에 대한 책을 약 600권 정도 사갖고 들어왔어요. 읽다 보니까 수도사들의 이야기가 그렇게 가슴을 저리게 아름다워요. 귀감이 돼요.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다워요. 그래서 나 혼자 알고 있기가 아깝다. 유튜브를 통해서 수도사 이야기들을 한 편, 두 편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시므온 수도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랍비들은 성자가 되기를 거절한 세상의 수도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은 랍비였습니다. 물론 수도사지요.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모하면서 하나님, 나 천국에 갈 텐데 내가 들어갈 천국 좀 한번 비워주세요. 그리고 엉뚱한 기도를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천국을 미리 비워주세요. 근데 자기 집도 비워주는 거예요. 근데 자기 집이 그 백정보다도 저 뒤에 있어요. 하나님 가까이에 백정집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하나님, 나는 평생 동안 성경 연구했어요. 평생 동안 내가 복음을 증거했어요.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일만 했어요. 근데 어떻게 저 짐승이나 잡는 백정보다도 내 집이 하나님에게서 멉니까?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백정을 한번 만나봐라. 그래서 백정을 찾았습니다. 물어봅니다. 당신 무슨 일 했습니까? 그랬더니 나는 죄인입니다. 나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도 없습니다. 내가 한 일이란 내가 지독하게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악착같이 돈을 버니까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돈 가지고 이 마을에 가난한 사람들을 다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돈이 더 많아져요. 그래서 옆에 마을까지 또 더 멀리 마을까지 많은 사람들 도와준 거 이거밖에 한 일이 없습니다. 그냥 백정이 이렇게 말하니까 시므온 수도사가 속으로 생각합니다. 저 정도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 것보다 못한데 왜 나보다 더 가까이 하나님 곁에서 살까? 아, 당신 더 좀 한 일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봐요. 그랬더니 아차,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군요. 그리고 백정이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백정을 그만두고 세무서에서 근무했습니다. 항구에 배가 도착하면 배에 올라가서 그들이 가지고 온 물건을 조사해서 이 정도면 이 정도의 세금을 내십시오. 그리고 세금을 매기는 일을 내가 했지요. 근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배가 도착했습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배에 내가 올라갔지요.
그랬더니 그 선주가 이 배에 있는 물건을 사시겠습니까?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 만일 당신이 안 사게 되면 이거 다 버릴 겁니다. 그럽니다. 뭡니까? 그래서 그 선주가 선장이 인도하는 대로 배 지하실에 가보니까 200명 노예 팔 사람 흑인들을 묶어놓고 있는 거예요. 만일 당신이 안 사면 나 이 사람들 다 바다에다 수장시킬 겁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돈이 있으니까 200명을 다 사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같이 먹고 자면서 그들을 자립할 때까지 다 도와줍니다. 총각은 결혼시킵니다. 처녀는 또 결혼시켜서 살림을 차려서 내보냅니다. 200명을 다 돌봐줘요. 근데 그 중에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예쁜 처녀가 하나가 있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기 아들하고 결혼을 시킵니다. 그때 여기저기 흩어져 살고 있는 200명을 다 초청을 해요. 그래서 성대하게 그 처녀와 아들과 결혼을 시켰어요. 근데 저 구석에서 총각 하나가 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물어봅니다. 당신 왜 이렇게 좋은 날 울어요? 그랬더니 사실은요, 당신의 자부가 된 처녀가 나하고 결혼하기로 했던 처녀입니다. 근데 결혼을 앞두고 붙잡혀서 노예로 팔려가기 위해서 여기에 붙잡혔던 겁니다. 사실은 저하고 결혼하고 싶었던 여자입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 백정이 말합니다. 여보게, 이왕 결혼식을 했으니 어떡하나. 내가 대신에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다른 여자 좀 구해서 결혼하게. 미안하네. 진작 알았으면 결혼 안 시켰네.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 총각이 거절합니다. 난 돈 필요 없어요. 나는 저 여자라고 하면 온 세상하고 다 바꿀 수 있는 여자예요. 그렇지만 이미 당신의 자부가 됐으니 어쩔 수 없어요. 나 당신한테 돈 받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거절을 합니다. 그때 결혼한 아들을 불러요. 아들아, 이렇게 이렇게 됐단다. 네가 지금 결혼한 그 처녀가 이 총각하고 결혼하기로 했던, 약속했던 처녀란다. 어떡하겠니? 그랬더니 아버지, 그렇다면 제가 이혼할게요. 그래서 결혼식 끝나고 이혼해요. 이혼하자마자 거기서 결혼식을 다시 둘 시킵니다. 그래서 내보냅니다.
그는 시므온에게 이 얘기를 합니다. 백정이. 내가 이런 일을 했군요. 그때 시므온이 두 팔을 높이 들면서 천국에서 이렇게 훌륭한 사람 옆집에 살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것이 시므온 수도사 이야기예요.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앞으로 속속 여러분에게 전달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